지금 업비트에서 가두리 펌핑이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뭐 알트레이어는 김프 차이가 구십 퍼센트 이상 나면서 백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다른 코인들도 대부분 가두리 펌핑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아직 가두리 펌핑 안 나온 코인 중에 트리하우스 꼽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도 괜찮은 가격대 바닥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어제부터 솔라나 계열 월렛 점검으로 인해서 입출금 중지가 됐죠. 그래가지고 오르카, 레이디움, 메테오라 그런 솔라나 계열 코인들이 대폭등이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제 공지가 떴죠. 안정적인 디지털 자산 입출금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원래 시스템의 일부 구성 요소에 대한 긴급 점검이 진행된다라고 공지가 떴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는 최근에 상장을 했지만 많이 안 오른 코인들 중에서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도 보게 되면 레이디움이 가두리 펌핑이 한번 나왔는데 칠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제 말씀드렸거든요. 십일월 이십칠일에 솔라나 월렛 점검 입출금 중지 가두리 펌핑 나오기 전에 잡으세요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저점에 있을 때 잡아가는 거 추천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레이디움 업비트에서도 천칠백오십 원대였습니다. 완전 바닥이었죠. 그런데 바닥에서 잡아 놓으니까 칠십 퍼센트 가두리 펌핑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잡아야 돼요.